건빵연구소 오늘의 컨텐츠 지금 공개합니다. 모든 날
모든 순간 라이피스.
라이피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피스의 문가영 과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진규 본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1부에 이어서 또 2부에서 저희가 또 생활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하는데 오늘 내용이 진짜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여러분 영상 진짜 끝까지 끝까지 꼭 시청하셔야 돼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 시청뿐만 아니라 이 영상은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공유도 꼭 많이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세요. 그렇죠. 공유를 많이 해야죠. 맞아요.
네, 약속! 네, 그래서 저희가 이어서 어떤 관리 방법을 또 알아볼 거냐면은 바로 수면 습관입니다.
약속. 아, 정말 중요하죠.
수면 습관 진짜 진짜 중요해요. 네, 먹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뭐 낙상 방지도 중요하고 검진하는 것도 중요한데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게 수면 습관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수면 습관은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수면 습관으로는 규칙적인 수면 패턴입니다.
맞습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 정말 너무 중요해요.
정말 중요해요.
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셔야 되는 거예요.
야, 이거 진짜 쉽지 않아요.
네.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두 번째로 또 찔리실 거예요.
네.
낮잠은 30분 이내로 제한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네.
왜냐면은 또 너무 많이 자게 되면은 밤에 잠이 안 와요.
맞아요. 밤에 잠이 안 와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규칙적인 게 아니게 되는 거죠.
규칙적이 아니게 되죠. 네, 맞습니다.
예.
낮잠은 꼭 30분 이내로 주무셔야 된다는 거 추천드리고, 그리고요.
30분. 네. 수면 방해 요소는 애초에 싹을 딱 잘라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방해 요소에 어떤 것들이 있죠, 과장님?
네. 방해 요소는요, 진짜 많이 <laughs> 공감하실 텐데, 우리 시니어분들 드라마 많이 보시잖아요.
네.
네.
야간에 많이 보시잖아요.
맞습니다. 뭐, 물론 요즘은 우리가 이제 시간이 없어서 잘 못 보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TV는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 바쁘시고.
TV는 안 되고요.
네.
스마트폰은 잠들기 1시간 전부터 사용을 좀 자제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요, 소음을 차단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네.
소음.
소음 차단.
네, 소음 차단해 주시고, 암막 커튼 등을 활용을 해주시면은 이 수면 패턴이 정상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아, 네.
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네.
편안한 침실 환경을 조성해야 된다.
아, 자, 편안해야 됩니다.
네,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요?
잠자리는. 맞습니다. 일단은 실내 온도를 적절하게 해야 돼요.
네, 실내 온도를.
온도 적절하게 하고, 그리고 조명 조절도 정말 중요합니다.
네. 조절 너무 중요하죠.
네네. 그러니까 너무 어두운 곳에서 못 자시는 분들은 살짝 이제 틀어놓고 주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푹신한 침구입니다.
푹신한 친구 제일 중요합니다.
푹신푹신하셔야 됩니다.
푹신한 친구.
정말 잠이 잘 오겠죠?
네, 네, 네.
그리고 편안한 매트리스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편안한 침실 환경도 꼭 한번 조성을 해보시고요.
네.
근데 또 이 수면 습관 못지않게 중요한 게 또 있죠. 네, 바로 스트레스 관리 방법입니다.
그렇죠. 아, 맞습니다.
네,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셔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너무너무 많을 텐데 정말 정말 기본적인 게 뭐냐면 이 감정을 잘 표현하셔야 돼요. 네, 감정을 너무 삭히는 것도 병이 되고요.
음, 그렇죠.
감정을 너무 표출하는 것도 문제지만 적당한 감정은 꼭 표현을 해야 된다는 거.
적당하게. 그렇죠. 너무 삭히지 말고.
기쁘면은 기쁘게, 네, 슬프면 슬프다고, 감사한 것도 감사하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건강한 스트레스 관리 방법이라고 합니다.
네네. 음. 네네. 아.
네, 그리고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요.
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진급본부장님?
하루 일과를 일기로 이제 쓰는 거예요.
아, 일기로.
그러면서 이제 마음의 평화를 이제 좀 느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가족분들하고 대화도 나누시면 너무 좋아요.
네. 대화를 나누는 거, 네, 친구분들하고.
친구분들이라든지, 그리고 상담 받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네, 너무 힘들 때는 삭혀두지 마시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네네. 네네. 그렇죠.
네.
요즘에 음악 치료 같은 것도 너무 좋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로는 기도하시는 거 <laughs> 잊지 마시고, 그래도 뭔가 이제 해결이 안 되실 때는 주변 분들에게 상담을 받으시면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명상이라든지 심호흡, 이렇게 좀 마음을 진정, 릴렉스 시켜줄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추천을 해드리고요.
음. 네. 맞습니다.
평온한 음악 감상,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중요하죠.
아, 이거 진짜 중요하죠.
네, 음악 감독님께서 추천해 주시는 평온한 음악 감상 <laughs> 클래식
클래식. 저 비발디의 4개 추천드립니다.
사계 추천드립니다.
엄청 길어요.
네, 엄청 <laughs> 너무 스트레스 받을 때는 그렇게 한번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무조건 주무실 겁니다. 듣는 동안. 네. 네.
근데 이런 스트레스 관리 방법 외에도 취미를 가져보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정말 중요하죠, 취미.
네, 우리 시니어분들은 이제 또 손녀를 돌보시느라 좀 힘드시긴 할 텐데, 그 손녀들 돌보시면서 물론 손주분들이 주시는 기쁨도 있겠지만은 이런 방법도 좋고, 또 텃밭을 가꾼다든지 아니면은 독서를 한다든지 또는 동호회 활동을 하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네네. 네. 음. 네. 네네. 오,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하면요, 자존감이 올라간다고요. 이렇게 뭔가 활동을 했을 때 내가 좀 쓸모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같다.
아, 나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예, 나도 할 수 있다. 이런 자존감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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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제 수면 습관과 스트레스 관리 방법까지 알아봤는데, 여기에 플러스 알코올과 흡연 짚고 넘어가야 돼요.
네. 이것도 어디에든 다 들어가잖아요. 어느 질병이든 다 들어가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음주를 제한해야 될까요? 계속해야 될까요?
제한해야 됩니다.
제한해야 됩니다.
멈춰!
음주는 네, 멈춰! 술 멈춰!
멈춰!
담배 멈춰!
멈춰!
왜냐면 음주를 하시면은 간 기능이 저하가 돼요. 간 기능이 저하가 되고, 이게 또 술을 먹으면은 사실 온전한 정신이 아니잖아요.
네.
이게 우리가 술을 먹는 게 아니라 술이 사람을 먹어버리거든요.
그렇죠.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균형 감각이 잃기 때문에 낙상 위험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네. 너무 위험해요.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정말 정말 내가 못 끊을 것 같다 하면은 아예 안 드시는 걸 추천드리지만은 소량, 네, 소량.
아, 소량도 먹으면 안 되실 것 같은데.
네, 그냥 하죠.
예. 왜냐면 소량 드시면은 절대 거기서 못 멈추십니다.
네. 맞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또 담배. 이 담배를 피게 되면은 폐가 자꾸 손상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폐질환까지 갈 수가 있어요.
네. 아, 네네.
그래서 폐 기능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금연은 절대적으로 추천해 드리고요.
네. 네.
내가 혼자 끊는 게 좀 힘들다 하시면은 금연 클리닉도 요즘 네, 너무 잘 돼 있잖아요.
네. 요즘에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금연 클리닉에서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 또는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네네. 음.
네.
가까운 보건소로 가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 주십니다.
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위생관리도 정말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죠.
네, 구강위생.
맞아요. 구강.
최소한 하루에 2번 이상은 양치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응? 무조건. 네.
그리고 정기적으로 치과 검진 하시면서 스케일링 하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음.
네, 그리고 틀니를 하시는 분들은 이거 틀니 진짜 매일 세척하셔야 돼요.
네. 네.
귀찮으시더라도. 네, 매일 세척해 주시고 밤에는 빼고 주무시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 그렇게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또 어떤 방법 추천해 주시겠어요?
피부 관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부 관리입니다. 네. 네.
왜냐면은 건조한 피부는 자주 보습제를 사용을 해야 돼요.
맞습니다.
미스트라든지 자주 보습제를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 가려움증을 방치하면은 요게 피부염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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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게 피부가 건조해서 가려움이 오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충분한 보습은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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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주셔야 돼요.
네.
나이가 들수록 이 피부 수분이 점점 점점 이제 저하가 되기 때문에 꼭 영양크림을 충분하게 발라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네. 네.
가려움증 방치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피부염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꼭 보습 관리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안 됩니다. 네.
그리고 발 관리도 정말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 발 관리.
네, 발 관리.
음.
발톱을 잘 안 깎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시니어분들 가운데서는.
아.
이 발톱을 정기적으로 깎아야 되고요.
네.
그리고 무좀 예방을 위해서 발가락 사이사이에도 건조함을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네.
이게 뭐냐면은 발을 씻으시고 난 다음에 발을 잘 안 닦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이게 물기를.
아, 그래요?
네, 근데 그러면은 이게 무좀으로 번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발을 씻으시고 난 다음에는 수건으로도 꼭 한번 닦아주시고 드라이기로도 충분하게 말려주시는 것까지 하셔야 무좀이 예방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네. 네. 아. 네.
네, 꼭 잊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음. 물기 X.
X. 이렇게 해서 저희가 2부에서는 지금 수면 습관이라든지 스트레스 관리 방법이라든지 알코올 부분, 흡연 부분까지 한번 짚어드려 봤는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저희가 시니어분들이 꼭 체크하셔야 될 생활 습관 체크리스트 10가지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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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부터 저희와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실 텐데 손가락 준비되셨죠?
손가락.
저희가 하나하나 다 짚어드릴 테니까 내가 이거를 하고 있는지 하고 있으시면은 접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어떤 항목이 있을까요?
첫 번째, 규칙적인 식사.
규칙적인 식사.
하루에 3끼.
네.
이때 중요한 게 단백질, 채소 중심으로 균형 잡힌 식단을 하고 계신지.
아, 하고 계시나요?
No!
No! 저도 no! <laughs>
하신 분들만 접으셔야 됩니다.
하신 분들만 접으시고요. 저희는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No!
네.
와, 첫 번째부터 쉽지 않네요.
네, 첫 번째부터 쉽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요?
네, number 2, 충분한 수분 섭취.
Number 2. 충분한 수분 섭취.
하루에 물 6잔 이상 마시는 분도 계실까요?
네. 저는 마십니다. 1.5리터에서 2리터는 무조건 마셔요. 특히 찬물로 안 마시고 저는 좀 미지근한 물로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네. 미지근하게.
저처럼 건강하게 미지근한 물, 정수 이렇게 섭취를 하셔야 되고, 너무 찬물도 수분은 섭취가 되지만 이게 온도 변화가 급상승이 돼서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까, 네, 갑자기 차가운 게 들어오면 안 되니까 되도록이면 미지근한 물로 섭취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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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자기 또 차가운 게 들어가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요.
매일 가벼운 운동입니다.
매일 가벼운 운동.
네네. 걷기, 스트레칭 등 30분 이상을 하고 계신지.
네.
No, 전 지금 안 하고 있어요.
No, 30분 이상 앉아는 있는데 <laughs> 저희 둘 다 No, X.
X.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있는데 2년마다 한 번씩 건강검진 받으시는 거 하고 계시나요, 혹시?
네. 2년마다는 하고 있죠.
네, 직장인 건강검진 저희는 있어가지고 이거는 저희 자신 있게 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체크. 2개.
네, 저희 둘 다 두 가지 접었어요.
네. 예.
그 다음에는요?
충분한 수면 유지.
충분한 수면 유지.
아까도 말씀하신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고 6시간에서 8시간 숙면을 하고 계신지.
네. 네. 네.
아, 전 no.
저는 yes. 네.
지금은 no입니다.
저는 조금 늦게 자긴 하는데 그래도 거의 평균적으로 같은 시간에 자고 요즘에는 6시간에서 7시간 정도는 자는 것 같아요.
네. 네. 오, 나이스.
그래서 숙면을 취하는 거에 저는 한 개 더 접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네. 노력 꼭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는 어떤 게 있죠?
감염 예방 위생 수칙입니다.
감염 예방 위생수칙.
네, 이게 뭐냐?
네.
다들 아시는데 안 하시는 거예요. 외출 후 손 씻는 거.
아, 외출 후 손 씻는 거.
예방 접종 챙기는 거.
기본이거든요.
기본입니다, 이거는.
네. 근데 기본을 하고 계시나요?
당연하죠.
네, 저도 하고 있습니다.
접었습니다.
접었습니다.
네.
제가 지금 하나 앞서고 있어요.
네.
끝까지 한번 <laughs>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낙상 예방 실천.
네.
실내 정리정돈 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한다. 이거는 저희는 아직 할 때는 아니어가지고.
저 미끄럼 방지 매트 있어요, 집에.
있어요?
네.
오.
강아지를 키웠기 때문에 미끄럼 방지 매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이게 동점이네요. 아, 그 다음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 교류를 한다. 친구분들이라든지 가족분들이랑 대화를 좀 자주 하거나 취미 활동을 한다.
네.
어떠신가요? 네.
대화 저 자주 합니다, 가족분들.
저도 대화 자주 해요.
대화는 많이 해요.
네. 취미는 할 시간이 없지만 제 취미 애국 운동, 취미 활동도 하시나요?
저 취미활동 예수함으로 복음통.
네. 아, 네. 그럼 저희 둘 다 아주 잘하고 있네요. 취미 활동. 네.
감사합니다.
지금 5개 접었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요.
네. 아까도 중요하게 말씀드렸다시피 금연 절주 실천하고 계신지.
네. 금주. 네.
담배는 피지 않고 음주는 X하고 계신지.
네. X하고 계신지 저는 적겠습니다.
네. 저도 적겠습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요. 정기적인 구강관리.
음, 음,
정기적인 구강관리. 하루에 2번 양치를 하고 6개월에 한 번씩 치과 검진을 받는다.
네.
아, 이게 첫 번째는 해당이 되는데 제가 솔직히 6개월에 한 번씩은 안 가요.
아, 양치는 해결이 되는데 저는 1년에 한 번 가는 것 같은데.
1년에 한 번. 저는 1년 반에 한 번.
아, 그래요? 1년에 한 번은 갑니다.
근데 6개월이라고 했으니까 부부는 접으시면 안 돼요.
맞아요. 안 잡았습니다.
네, 안 접었습니다. 저희 그러면 몇 개 접으셨어요?
6개요.
6개. 저도 6개.
네.
오, 그래도 저희 과반수 이상이에요.
아, 네, 넘었잖아요.
네, 넘었잖아요.
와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몇 가지 접으셨어요? 최소 저희처럼 5가지 이상은 접으셔야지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졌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 만약에 그게 잘 안 된다 싶으시면은 저희가 지금 하나하나씩 짚어본 체크리스트를 잘 기억해 주셨다가 평상시에 실천해 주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저희가 생활 습관도 너무너무 중요한데 우리가 또 이제 건강을 관리를 하는 방법으로는 건강기능식품을 섭취하는 것도 있습니다.
네. 아, 정말 중요하죠. 맞습니다.
네.
건강기능식품. 네.
건강기능식품 드시는 거 솔직히 한두 가지는 무조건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안 드시는 분은 없죠.
안 드시는 분은 없을 텐데 사실 일일이 필요한 영양소를 다 찾아서 먹기 쉽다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그래서 저희가 뭘 준비했다? 바로 라세피넨 멀티비타민을 준비했습니다. 네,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를 내가 하나하나 다 챙겨 먹다 보면은 시간도 시간이고 비용도 비용이고 사실 쉽지가 않아요.
네.
근데 이 모든 것을 한 통에 담은 게 뭐다?
라세피넨 이뮨 액상 멀티비타민이다.
맞습니다. 맛도 너무너무 좋고요.
아, 근데 진짜 좋습니다, 맛.
네, 간편하게 휴대하기도 너무너무 좋아서 정말 안 챙겨 먹을래 안 챙겨 먹을 수가 없는 우리 멀티비타민인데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자, 일단은 이게 2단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첫 번째로 여기 하얀색 부분 보이시죠? 여기 보면은 살짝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를 쉽게 따시면 여기 첫 번째로 보시는 게 이렇게 두 알이 나옵니다. 짠! 이거를 물과 같이 섭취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우리가 그 일상생활에서 돌아다니면서 물을 계속 뭐 구매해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리고 집에서 못 챙겨 먹을 때가 진짜 많단 말이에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충족시켜 주기 위해서 이 이뮨 멀티비타민이 나온 건데 이거를 일단 먹습니다.
네네.
먹고요. 그리고 뚜껑을 돌려서 까면은 비타민 음료가 나옵니다. 섭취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맛있어.
와우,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제가 이 라세피넨 라인을 정말 다 좋아하는데 멀티비타민 제일 좋아합니다.
<laughs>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네, 저는 이거를 하루에 한두 병 정도는 꼭 챙겨 먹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이거 진짜 제 간증 먼저 할게요. 제가 면역력이 정말 높은 편인데 한 번은 작년에 우리 상주 집회 갔을 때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때 잠을 너무너무 막 못 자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눈병이 걸린 거예요.
아, 눈 빨개지셨을 때.
집회 도중에. 네.
아,
그래가지고 진짜 눈이 뽑힐 것 같고 눈이 완전히 충혈되고 눈곱이 계속 계속 나오는 거예요.
예. 아이고야.
이게 막 감당이 안 되는데 또 막 유행성이면 어떨까 막 이게 겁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막 기도를 하면서 어떤 방법을 썼냐면 제가 멀티비타민을 2통을 먹었습니다.
음. 네.
왜냐면 면역력을 높여주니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예.
사실 상주는 가보신 분들 알겠지만은 병원이 없어요. 진짜 차 타고 한참 나가야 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또 제가 저녁 때 그게 딱 눈병이 올라와가지고 그래서 급한 대로 이제 챙겨온 멀티비타민을 2통을 먹었거든요.
음. 네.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도 이제 그 증상이 있긴 했었는데 진짜 제가 병원을 안 갔어요.
네.
안 갔는데 낮이 되니까 눈병이 언제 걸렸냐는 마냥 다 가라앉은 거예요.
네. 오, 와우.
정말로. 이거 진짜 정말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집회 도중에 아, 나 진짜 서울로 가야 되나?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진짜 눈병 걸렸다는 게 거짓말처럼 정말 하루도 안 돼서 이 멀티비타민 덕을 정말 톡톡히 봤습니다.
음. 네. 이야, 대박이네요, 진짜.
진짜 톡톡히 봤어요. 평상시에 그 감기 자주 걸리시는 분들이 멀티비타민을 드시고 나서 감기가 정말 안 걸린다 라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그거를 듣고 이거를 먹었던 건데, 야, 이거 내가 효과를 보니까 안 먹을래 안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음. 네.
우리 진규 본부장님도 이거 드시잖아요.
저도 있죠. 예.
네.
저는 일단은 이 라세피넨 이문 액상 멀티빈을 알고 난 후부터는 하루에 하나씩 무조건 먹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무조건 먹는데 저도 사람인지라 깜빡할 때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진짜 면역력이 진짜 낮아요.
아.
낮아서 감기를 진짜 쉽게 걸려요. 추운 데를 가면은 몸이 약간 으스스할 때 있잖아요. 이게 제 신호예요.
이렇게. 아, 진짜요?
이러면 감기 걸려요.
아, 정말 그런 신호가 있구나.
이 신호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날 감기가 와 있더라고요, 이미.
네, 네. 네.
그런데 계속 먹다가 하루를 안 먹었어요.
네.
근데 그때 틈타가지고 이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아, 하루? 하루?
하루 안 먹었어요.
오, 야.
잘 먹다가, 근데 잘 먹을 때는 감기가 안 걸렸죠?
네. 확실히 본인이 느끼셨어요?
느꼈죠, 당연히.
오.
느끼다가 하루 제가 못 먹었어요. 까먹고. 다음날 감기에 걸려버린 거예요.
아하.
너무 황당무계했어요.
진짜 신기하다.
아, 진짜로.
네.
너무 황당했어요.
면역력을 멀티비타민이 지켜주다가, 아,
얘가 지켜주다가 낮으니까, 면역력이 낮으니까 얘가 지켜주다가 하루를 안 먹으니까 바로 감기가 으스스스 하면서 감기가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야. 이게 그만큼 영향력이 진짜 있구나.
그 다음에 과장님이 2개 드셨다고 했었었는데 저도 그 다음날 2개를 먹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 2개 먹은 다음에 하루 있다가 괜찮아졌어요.
네. 와.
보셨죠, 여러분? 저희가 먹고 직접적인 체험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솔직히 건강기능식품을 드셨을 때 여러분 효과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되게 잘 챙겨 먹는 편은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뭔가 좀 느껴져야 챙겨 먹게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안 그래도 귀찮아 죽겠는데 뭔가 이렇게 효과를 본 적이 크게 없다 보니까 잘 안 챙겨 먹어요.
음.
근데 이거는 저희가 이제 홍보를 하기도 해야 되고 워낙 또 주변에서 먼저 드셔보신 분들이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저도 챙겨 먹어보고 우리 진규본부장님도 챙겨 드셔봤는데 이게 내가 내 몸으로 직접 체험을 하니까 야, 이거 계속 먹게 되네.
맞습니다. 직접 체험하셔야 돼요.
저희 둘만 효과를 본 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진짜로 간증 후기가 정말 엄청납니다.
맞습니다.
저희 직원분들 중에서도 와, 이거는 진짜 빼놓지 않고 꼭 먹어야겠다라고 하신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고요.
맞습니다.
드셔보신 분들 가운데서 감기 간증이 제일 많았고 드셔보시고 나서 하루에 피로감이 확 줄어든다라는 후기도 진짜 많았잖아요.
음. 음. 그것도 맞죠.
이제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말씀해 주시기를 커피를 먹어야지만이 하루를 버틸 수가 있는 분이셨는데 이게 또 비타민C 효능 중에 하나가 피로감을 개선되는 거잖아요.
음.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멀티비타민이니까 피로감에 정말 더 좋겠지 하고 드셨는데 진짜 하루의 가벼움의 정도가 너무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하루가 달라지겠네요.
네, 하루가 눈이 정말 번쩍 뜨이는 게 느껴지셨다고 합니다.
와.
그만큼 우리 멀티비타민이 진짜 효자 상품이에요, 효자 상품. 네, 여러분들도 진짜 꼭 드셔보시고 직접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이거 정말 저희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이게 맛없으면 또 저희가 추천도 잘 못 해드려요.
맞습니다. 못하죠.
근데 맛있어요. 정말 맛있고요. 얼마나 좋냐면 사실 이런 병 형태로 된 거는요, 끝까지 다 먹기가 힘들거든요.
네.
액상이 좀 눅진하게 나오는 경우가 대다수라서.
네네.
근데 저희는 완벽한 액상 형태라서 마지막 한 방울까지 놓치지 않고 다 먹을 수 있는 형태로 나왔습니다.
음. 맞습니다. 한 번에 쑥.
쑥!
예.
먹기 얼마나 편해요. 딱 먹고 물 따로 필요 없이 비타민 음료 뚝 마시면 끝!
음. 와우. 너무 편합니다.
끝!
이 하나로 다 돼요.
하나로 다 됩니다.
진짜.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를 다 채워주는 우리 멀티비타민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 추천!
추천.
멀티비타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멀티비타민 노랗게 이쁘죠?
네.
네, 한번 드셔보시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라세핀의 멀티비타민 추천까지 해가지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네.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음.
저희는 앞으로 날마다 더욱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건빵연구소 영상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고 많이 많이 공유해주신 거 약속!
예. 많이 시청해주세요.
네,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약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